이거 뭔지 아세요? 얘는 호박 같은 거더라고요. 단호박 같은. 근데 좀 단호박처럼 달진 않아요. 아주 저렴하죠? 이 baby carrot이 있는데 얘가 95센트밖에 안 합니다. 이 샐러드 얘는 89센트. 그냥 씻어져 있는 샐러드인데 담아서 먹기만 하면 돼서 되게 편한 샐러드예요. 오이. 오이도 이렇게 하나씩 포장돼 있어요. 1불 29센트. 삽니다. 토마토가 이렇게 한 묶음? 연결돼 있는 한 묶음으로 파는데 얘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네. 아보카도 55센트. 아주 싸죠? 한국보다 쌉니다. 좀 안 익은 걸 사야겠다. 얘랑 두 개만 사야겠다. 얘랑 이렇게 두 개 살게요. 또 마늘 이겁니다. 안 깐 마늘. 이거를 깐 걸 사면 3불이고 안 깐 걸 사면 99센트라서 이걸 샀는데 그냥 깐 걸 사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꿀. 뭔지 아세요? 얘가 애플 주스라는 건데 안에 약간 사과를 그대로 갈아서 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미국에서 애기들이 많이 먹는데요. 근데 정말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우유, 있고 머핀도 있고 베이글 종류도 되게 다양합니다. 얇은 베이글. 얘가 건강한 빵이라고 합니다. 에서 나온 과자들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요. 얘는 먹어봤는데 엄청 단 초코 롤빵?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빈츠 느낌. 먹어봤거든요. 얘는 뭐냐면 그 아이스크림 먹을 때 와플콘 있죠? 그 맛인데 얘가 초코 맛이 있어요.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초코 맛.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얘는 나초칩인데 검은 콩이랑 하얀 콩으로 만든 칩이에요. 네, 건강하게 칩을 드시고 싶을 때 추천합니다. 초코칩 하나 사겠습니다. 예, 불 55센트. 파슬리. 음식의 완성은 뭐다? 파슬리다. 제가 지금 세일하고 있어요. Whole wheat 또띠아. 초콜릿 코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인데요. 여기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헤이즐넛이 박힌 초콜릿이 있었는데 얼마 전부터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어디 갔지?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이 dark orange 아몬드 초콜릿을 추천합니다. 알디가 독일 마트니까 독일 과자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요. 싫어. 얘는 5불 50센트.
그때 우리 얼마 주고 샀지? 템페.
그래서 나왔나 보다. 펌킨 케이크. 그리고 얘는 치즈케이크. 저는 이 소시지를 좋아합니다. 체다 치즈가 들어있는 소시지. 그리고 치킨 텐더를 삽니다. 계란을 하나 사보려고요. 세일 중이네. 얘를 추천합니다. 얘는 콜리플라워로 만든 칩이에요. 보시면 콜리플라워랑 채소들로 만든 칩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마카롱도 있어요. 근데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피자도 있고 그 외 냉동식품들이 있어요. 이런 파프리카도 하나 사야겠어요.